여기 뭐냐면, 우리가 영독소라 하면은, 사람의 피와 똑같습니다. 거의 흡사합니다. 그런데 사람의 피는 요, 이, 그 원소 해관에 천이 뭐 들어가 있고, 영독소는 원소 해관에 마이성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네. 이 마가리슘이라는게 우리 몸 속에 들어가면 폐암욕이 늘어나면서 피가 막아요 우리가 모든 병이 피어서 온다니까요. 뇌가 많아지면 피가 많아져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당뇨다고행하게되뭐 이런 병들이 오는 이유 중 하나가 우리가 피 땀을 오고, 그다음 우리 혈증이 생기고, 그 비만이 오고, 그 암이 오고, 그 암이 오고 여러 가지 질병들이 생기는데 나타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 몸이 노가 되어서 그렇거든요. 근데 노가안 되게 할수 있는 방법을다하한거 어, <laughs> <laughs> 음. 아. 보통 아까 아래 크로렐라 수피륙이라고 이야기 했는데, 예. 크로렐라 수피륙이라는 이 막이, 마귀, 필라코이드 막이라는 겁니다. 이 막의 사이가 있어갖고, 사람 몸에 들어가는 흡수가 아닙니다. 예. 다른 부장소는 묻을 수 있어도, 그염독소는 묻지 못합니다. 그래서 이, 우리 저희 회사는 이 필라코이드 막이라는 것을 100%다 벗기내고, Su sanır mı? Yoksa makyaj çırağını kestirir mi? Ne bileyim, hafızın her yerine teknolojilerini Ne yaparlar? Ne yaparlar? Ne yaparlar? Ne yaparlar? Ne yaparlar? Ne yaparlar? 이 병에 좋다고 만병통치약이라고 사람들이 얘기를한거예 합니다. 그런데 염독소는 만병통치약이 아니고 자연입니다. 자연. 우리 몸을 자연으로 돌아가거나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염독소입니다. 그래서 이 병들이 오는 이유가 다 피땀으로 오는 겁니다. 피만 맑아지면 이 병이 없어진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병들은 고등학교를 가다보니 대신에 병원에 가면 고등학교를 가 ఇడ తమంగ